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저는 어, 한길 컨설팅의 근두 선생님이라고 어, 네이버에서 활동 중인 어, 그런 사람입니다. 어, 수많은 그 취준생 여러분들의 어, 좀 더 본인들이 원하는 회사에 어, 잘 들어갈 수 있도록 자소서나 면접 관련 부분에 대해서 어떠한 조언을 나누고 도움을 드리는 어, 그러한 일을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어, 그래서 어, 원래는 블로그를 통해서 취준생 여러분 혹은 어, 대학교 입학하는 그리고 특목고에 입학하는 그런 친구들과 어, 블로그를 통해서 쪽지를 통해 혹은 카톡으로 이렇게 대화를 나누는 게 다였는데요. 어, 제가 가지고 있는 어떠한 어, 노하우나 이러한 부분들을 어, 조금 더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실제적으로 어, 전달해 드릴 수 있는 그런 방법을 고민하고 고민하고 고민한 끝에 어, 이렇게 어, 정말 <laughs> 어, 시덥지 않은 실력으로 유튜브를 어, 한번 시작해보고자 합니다. 어, 동영상을 하나 둘 이렇게 찍어서 일단 업로드를 할 예정인데요. 어, 그 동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더욱더 소통하고 또 여러분들이 재미있게 볼 수 있고 편하게 볼 수 있고 하지만 그 가운데서도 여러분들이 무언가 얻어가셔서 얻어가셔서 취업에 있어서 성공할 수 있는 어, 그러한 동기가 될 수 있도록 어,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한길컨설팅 근두 선생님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세요. 누구요? 한길컨설팅 근두 선생님입니다. 궁금하신 분은 네이버에서 검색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다음 동영상도 꼭 시청해 주시길 바라며 양질의 동영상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편집 그런 거 잘 모릅니다. 어, 그래서 어, 엔지 따위는 없습니다. 그냥 갑니다. 여러분 반가워요.